최근 화제가 된 드라마 더 글로리 시즌2가 3월 10일에 방영된다고 합니다. 등장인물 전재준과 그의 딸 하예솔은 색약 질환을 갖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은 색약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? 지금부터 간단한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정답은 8과 5. 맞히셨나요? 혹시 3과 2로 보이지는 않으셨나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일반 사람은 적색, 녹색, 청색으로 구성된 세 가지 단색광을 잘 구분할 수 있지만 색약은 세 가지 색상 중 어느 하나를 감지하는 능력이 떨어져 잘 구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. 더 글로리 등장인물은 녹색, 적색 지각이 어려운 적록색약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들이 보는 세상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이처럼 녹색과 적색의 구분이 힘들다는 겁니다. 이러한 증상은 선천적으로도 후천적으로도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선천적인 경우는 아쉽게도 아직 뚜렷한 치료 방법이 없습니다. 하지만 후천적 색약은 원인이 되는 질환을 치료하면 충분히 회복이 가능합니다. 무엇보다도 평소 건강관리가 중요하고 색 구분에 민감한 특수 직종을 진로로 결정했다면 미리 색각 이상 검사를 받는 것을 권장합니다. 앞서 본 테스트를 참고하여 검사받으러 가는 건 어떠실까요? 아, 빨리 보고 싶다. 더 글로리.